사십여 년 무허가촌 성뒤마을이 친환경 문화중심 명품 주거단지로 탄생합니다. 사당역과 동덕여고 인근 우면산 자락에 위치한 성뒤마을. 천구백칠십팔 년도만 해도 감나무, 대추나무, 잣나무 등을 심어 감나무 마을이라고 불리던 녹색마을이었습니다. 하지만 자연 녹지지역으로 지정되면서 육십 년대부터 들어온 무허가 건물에 대한 개발은 난항을 겪게 되었고 그 후 사십 년간 주변 경관은 계속 훼손되었습니다. 서초구도 이십여 년간 다양한 개발 방안을 모색하였지만 자연 녹지지역 보존을 원칙으로 하는 서울시의 방침에 막혀 계속 개발 대상에서 제외되었습니다. 그렇게 성뒤마을은 도시 환경을 저해하는 애물단지로 변해갔습니다. 이천십사 년 서초구는 성뒤마을의 변화를 위해 다시 한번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방배동 지역의 주민 편익시설 입지와 특화된 주거단지 조성을 위한 착안으로 국토부, 서울시와 협의를 차근차근 시작하였습니다. 그 결과 서울시로부터 공영개발이라는 최종 결정을 이끌어내었고 마침내 성뒤마을의 새로운 모습을 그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방배동 성뒤마을은 이천이십이 년 문화예술과 친환경 주거환경이 어우러진 공간으로 다시 태어납니다. 행복주택 사백오십육 세대를 포함해 총 천이백여 세대의 아파트 단지를 비롯 서초만의 문화예술 특화마을로 조성됩니다. 서초구, 서울시, 에스에이치공사가 협업을 통해 이룬 성뒤마을의 행복한 변화. 이제는 사람들의 웃음소리가 가득한 행복공간이 될 것으로 기대합니다.